용산에서 강변북로를 타러 갈 건데 어, 이 길 쉬워 보이진 않습니다. 좌측차 신경 쓰면서 오랜만에 야간 운전이죠. 핸들 잘 보일라나 모르겠네요. 자, 여기서 우회전, 저기 들어오는 차 신경 쓰고 조금 최대한 앞으로 나갔다가 핸들 꺾으면서 살살살살 풀면서 앞에 확인하고, 그렇죠. 자, 여기서 또 우회전, 좌측 확인하고 우측 확인하면서, 어두우니까 인도 경계석도 안 보이고 많이 불편하죠. 우회전 좌회전하기가 더 어려운 게 야간이에요. 직진은 뭐 별반 차이 없습니다. 여기서 또 우회전, 내가 갈 곳 확인하고 핸들 조금 빠르게, 그리고 부드럽게 풀어주면서, 이제 이 정도는 알고 계시죠? 우측 깜빡이, 차단기 열리는 거 확인, 보행자 육안으로 확인, 핸들 우측으로 꺾으면서 좌측 확인, 부드럽게 보행자 유무 확인해주고 비보호 차량들 들어오는 거예요. 그대로 계속 직진. 자, 우측 깜빡이, 다각선 보행 신호가 들어왔지만 여기 보행섬이 따로 있죠? 그럴 때는 이렇게 우회전해도 괜찮습니다. 보행자 없으면 직진해도 괜찮고요. 좌측 한번 슬쩍 확인하면서 내가 원하는 차로로 깜빡이 꺼주고, 두 개 차로가 하나로 자연스럽게 합쳐지고, 하나의 차로가 자연스럽게 두 개의 차로로 변경되고, 저런 안전지대는 왜 있는지 사실 잘 모르겠어요. 여러분들 잘 보일라나 모르겠어요. 자, 그대로 계속 직진. 첫 번째 차로를 타라고 나왔어요. 그럼 두 개 차로로 변경되나 봐요, 또. 그죠? 그럼 여기 서행운행 좌우측 확인. 아, 이렇게 두 개 차로가 갑자기 변경되는구나. 좌측 차로 이용하고 가다가 좌우측 계속 신경 쓰고, 여기 안전지대 들어가면 안 되고, 여기서 좌측으로 합류. 자연스럽게 후방 확인하면서 부드럽게 한 차로, 또 한 차로 더 갈까요? 가속페달 조금 밟아야 되겠네. 그럼. 어라, 못 빠졌다. 괜찮아요. 갈라졌다 다시 만나는 구간이에요. 이런 부분에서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 가속페달 떼고, 그쵸? 이렇게 갈라졌다 다시 만나는 거예요. 브레이크.
자, 이제 다시 또 좌측으로 차로 변경하기 위해 노력할 거예요. 깜빡이 켜주고 후방에 버스 괜찮죠? 내 차가 이미 절반 정도 들어가기 시작했어요. 가속 페달 좌측 깜빡이 한 칸 쓱, 또 가속 페달 좌측 깜빡이 또 한 칸 쓱, 이렇게 해서 첫 번째 차로까지 힘들게 들어왔습니다. 브레이크. 자, 가속 페달 시원시원하게 밟는 거 봤나요? 속도가 쭉쭉 올라가는 것도 확인했나요? 이렇게 확실한 믿음이 있을 때는 속도를 조금 내야지만 조금 더 안전하게 차로 변경도 할 수 있는 겁니다. 무조건 느리다고만 안전한 건 아니에요. 밤이나 낮이나 느린 게 최우선은 아닙니다. 적당한 흐름도 타야 되고, 내가 차로 변경을 하기 위해서는 남보다 조금 빨라야 되고, 브레이크를 밟으면서 차로 변경을 하기보다는 가속 페달을 살짝 누르면서 차로 변경을 할 줄도 아셔야지 돼요. 그죠? 이제 그 정도는 알고 계시죠? 자, 가속 페달 우측차 슬쩍 신경 쓰면서 핸들링만 신경 써주면 돼요. 내 차로 전방 좌우측 확인하면서 내가 뭘 해야 되는 건 아닙니다. 그냥 전방에 있는 차량과 적당한 안전거리만 유지하면서 계속 직진해서 나가시면 돼요. 탄력 주행을.